하늘이 도와야 갈 수 있다는 섬 거문도. 험한 물길 탓에 예로부터 무사람들의 발길을 쉬이 허락지 않는 섬이었지만 사람들의 마음길은 늘 거문도로 이어져 왔습니다. 자연이 빚어낸 아름다운 풍광 앞에선 누구든 숨을 죽이게 만든다는 섬. 과연 거문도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그 속엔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요? 여수항에서 백십사 점 칠 킬로미터, 쾌속선으로 두 시간 삼십 분여를 달려야 만날 수 있는 다도해 최남단의 섬 거문도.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관광지 백 곳 중 삼 위에 오르며 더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바다를 둘러싼 세 개의 섬 덕분에 거문도는 그 자체가 천혜의 항만. 청정한 바다에선 사시사철 건강한 찬거리가 끊이질 않습니다. 클 거에 글월 문. 예로부터 학문이 능한 문장가들이 많다 하여 이름 붙은 거문도에는 그 속 깊은 역사를 짐작케 하는 사당이 있습니다. 거문이 낳은 조선 후기 유학자 김류 선생은 후학의 양성과 섬 주민들의 문맹 퇴치에 앞장섰던 인물. 그의 제자들이 스승의 덕망을 기리고자 세운 겁니다. 거문의 이름을 빛낸 또 한 사람, 살아생전 효행과 높은 학덕으로 귀감이 됐던 만회 김양록 선생의 업적은 거문의 정신으로 이어져 옵니다. 그런 올곧은 정신 덕분일까요? 여수시 최초의 근대 교육이 이루어진 곳 역시 거문도였습니다. 천구백오 년 나경학교란 이름으로 처음 문을 열었으니 학교가 세워진 지 올해로 백십여 년. 한 세기를 훌쩍 넘긴 세월 속에 수많은 졸업생이 학교를 거쳐갔습니다. 지금은 비록 스무 명 정도가 다니는 분교에 불과하지만 학교의 역사를 기억하는 졸업생들에겐 여전히 자랑스러운 배움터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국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이곳은 거문의 슬픈 역사와도 닿아 있는 영국군 묘지. 그들은 왜 이 멀고 먼 타국에 묻히게 된 걸까요?
요 앞에 요 바다가 영국 사람들이 천팔백팔십오 년도에 거문도 점령했었을 때 여기가 네, anchoring 해놓고 있고 저쪽에도 anchoring 해놓고 있고, 그 다음에 포 폭발 사고로 이, 이, 저, 죽는 사람이나 익사 사고자로서 어, 여기 묘를 조성을 해놓은 것이 바로 영국군 묘지입니다.
천팔백 년대 말 거문도는 영국과 러시아, 미국과 일본 등의 열강이 탐을 냈던 천혜의 항구이자 지리적 요충지였습니다. 하지만 거문도가 가진 최고의 이점은 섬의 역사에 뜻하지 않은 생채기를 남기게 되죠. 포트 해밀턴. 천팔백팔십오 년 영국 해군은 조선말 왕조의 행정력이 미치지 못했던 거문도에 영국 깃발을 꽂고 해밀턴 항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해 러시아의 남하를 막는다는 명분으로 군함 여섯 척과 상선 두 척을 들이며 이십삼 개월 동안 거문도를 무단 점거하게 되죠. 그 기간 중 생을 마감한 영국군은 총 아홉 명. 현재는 두 기의 묘비만이 남아 그 시대의 역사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부산보다 더 가까운 거문도는 일본으로서도 놓치기 아까웠던 섬. 천구백사 년 일본인 이주민이 섬에 정착한 이래 많은 일본인들이 거문에 터를 잡았고 마을을 형성하기에 이릅니다. 그 옛날 열강의 흔적들은 지금도 섬 곳곳에 남아있습니다.
영국 함선이 여기 점령을 했었을 때에 그, 그 당시 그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저 그 테니스를 치게 됐고 당구도 치게 됐습니다. 그 현장이 바로 아까 저 동아수퍼 있는 데에서 여기 의사당 요쪽으로 쭉 요 부분이 전부 테니스장이었었거든요. 그리고 저 우쪽 요쪽에는 병원이나 막사가 있었고 이 현장이 바로 여기입니다. 주둔했을 당시 현장이.
한때 영국군의 주둔지였던 이곳은 이후 의사당 건물로 이용되다가 현재는 자료 전시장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테니스장이 세워진 곳은 지금의 거문도 초등학교 자리. 비록 터는 옮겨졌지만 테니스 고장으로서의 명맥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거문도에 들어온 일본인들은 섬에 정어리 공장을 세웠습니다. 이후 돈벌이가 필요했던 조선인들의 발길 역시 거문도로 이어졌고 그들은 거문도를 외섬 또는 이섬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바다를 곁에 둔 섬이었기에 가능했을 거문도의 또 다른 역사. 거문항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북적이며 매계절 진한 바다의 향을 풍깁니다. 그리고 바다를 향한 섬 사람들의 신성한 마음 역시 지난 사백여 년 동안 한시도 변함이 없었습니다.
거문도 뱃노래는 약 사백여 년 전부터 우리 조상들이 어장을 나갈 때 어장을 나가서 작업을 하고 또 작업을 하고 돌아올 때 그 같이 노래를 불렀던 일종의 노동요입니다. 이 노동요로 해가지고 서로 힘든 것을 무마시켜주고 또 우리 어장한테 화합의 장으로서 서로 힘을 모아주는 이런 아주 좋은 노래로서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구전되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해가 수평선 아래로 몸을 숨기면 거문도에도 어둠이 깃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펼쳐지는 새로운 세상. 천구백오 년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불을 밝힌 거문도 등대가 활약할 시간이죠. 다도해를 조망하는 전망대이자 뱃길을 열어주는 등대로 사랑받아온 세월이 무려 백십여 년. 얼마 전 새 식구가 된 달팽이 우체통 역시 등대의 벗으로 그 이상의 세월을 지켜가겠죠. 섬의 시간이 빠르게 혹은 느리게, 때로는 아프게 흘러가는 동안에도 거문의 바다만큼은 늘 한결같이 흘러왔고 또 채워져 왔습니다. 거칠지만 깊이 있는 그 속내를 잘 알기에 섬 사람들은 오늘도 거문도 뱃노래를 앞세우며 바다로 나갑니다. 바로 그곳에 그들의 삶이 있고 역사가 있고 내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트로부터 떨어진 멀고 먼 섬 거문도. 하지만 세상의 거친 소용돌이 속에서도 섬은 늘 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세월 속에서 섬은 자신만의 색깔과 매력을 갖게 됐죠. 다도해의 진주, 거문도. 그 빛은 오늘도 변함없이 반짝이고 있습니다.